절 구해주시고 이것까지 주신 당신은 뭐하는 분이죠? 세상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게 많단다. 채림아. 당신 정말 그따위로 할 거야? 뭐? 그따위? 너 지금 말 다 했냐? 그래, 다 했다. 당신이랑 같이 사는 거 이제 지긋지긋해. 엄마, 아빠? 그래, 나도 지긋지긋해. 그냥 다 따로 살자. 애들은 어쩔 건데? 어쩌긴 뭘 어째. 당신이 알아서 해. 야! 봄이야, 일어났니? 어, 우리 딸 잘 잤어?
엄마, 아빠!
<laughs> 얘가 무슨 일이래? 녀석들 참.
채림이가 얼마나 무섭고 힘들었을까.
진봄이, 여기 네 돈.
채림아, 내가 정말 잘못했어.
응? 그래서 그 넥타이 때문에 네가 막말을 했던 거라고? 솔직히 믿기진 않지만 평소 네 모습이랑 너무 다르긴 했어. 이 공감양초로 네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게 됐어. 그래서 말인데 우리 이 양초로 너희 부모님 관계를 회복시켜보면 어떨까?